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수십 명이 일 차, 이 차, 삼 차 연달아 고소폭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네, 종교범죄 피해자들 제대로 열받은 거죠. 네, 그래서 이 반사회적인 그러한 종교 집단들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신이다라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종교 범죄에 대해서 아주 치를 떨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종교 범죄에 대해서 이제는 끝장을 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그냥 홀로 하늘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찾아오고 새로운 상담자들, 피해자들이 찾아와서 해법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차로 삼십여 명이 고소장을 접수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차, 삼 차 계속 수십 명이 지금 연달아 고소폭탄을 진행하게 되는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돈이 많고 부정한 돈을 깔고 앉아있다 할지라도 돈 없고 힘없고 빽없고 사회적 약자인, 병들고 약, 어, 지금 늙었지만 어, 이런 많은 분들이 여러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뭐 훌륭한 그러한 변호사들도 있죠. 뒤에서 어, 몰래 돕는 그러한 변호사들, 또 에, 법조인들이 돕고 있고, 그리고 에, 사회에 에, 그러한 에, 참여가 높으신 또 그런 분들이 분노하면서 함께 힘을 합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수십 명이 일 차, 이 차, 삼 차 연달아 고소폭탄을 날리고 있는데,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경찰이 에, 언제까지 불공정을 행할 것인가? 그리고 아, 아무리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 집단들이 난무하고 그리고 소수의 부정한 경찰들과 손을 잡는다 할지라도 이 사회 정의는 바로 서 있다. 그래서 수천 명의 이 반사회적인 교주들, 자칭 재림 예수, 하나님, 이러한 자들을 반드시 대한민국에서 심판해내야 되고, 여기에 연루된 비호 세력들 또한 반드시 잡아내야 된다. 그리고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의 악이 되고 사회의 반사회적인 에, 그러한 지탄의 대상이 되는 자들에게는 변호 대신 아주 엄정한 에, 그러한 에, 심판을 내려야 함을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에, 이 불의한 세력을 변호했다라는 것이 자신들에게 큰 오점으로 남을 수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돈도 좋지만 변호할 때 가려서 변호할 줄 알아야 되고, 도리어 대가를, 죄에 대한 대가, 자기의 잘못에 대한 대가를 당당히 받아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변호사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는 제가 만약에 정치를 하게 되는 날에는 그때는 국민들에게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을 뿌리 뽑겠다, 그래서 종교범죄 특별법을 가동시키겠다 분명히 얘기하고, 뿐만 아니라 예, 우리나라 이 변호사 이 제도를 다 뜯어 고쳐가지고 예, 공익형 변호사, 공익 변호사 제도를 운영해가지고 사회의 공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무조건 공익 변호사들이 선임될 수 있게끔 하고 사회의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넘쳐나고 해도 이들이 돈에 의해서 수십 명의 변호사들을 선임해가지고 이 많은 국민들을 농락하고 있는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 상황을 반드시 뿌리 뽑아야 되고, 지금 이렇게 반사회적인 사이비 교주들이 넷플릭스에 공개돼서 전 세계에 공개됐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그리고 이 그 정치꾼들, 그리고 고위공직자들, 또 여당 야당 모두 할 거 없이 지금 눈 가리고 아웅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치꾼들이 반사회적인 종교 이 교주들과 손을 잡고 자기들의 배를 채워갈 때, 이때 많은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늙고 병들고 사회적인 약자인 이러한 많은 사람들의 피눈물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민심이 천심이고 사람이 곧 하늘이매 하늘이 진노하고 있고 우주의 참뜻이 분노를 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